사랑하는 삼리주의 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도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성경을 통독할 수 있도록 1년 1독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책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58일차 말씀 본문은 민수기 8장에서 10장입니다 민수기 8장에서 10장의 내용을 다섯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성소에 가까이 오라. 그러나 반드시 조심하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제작하게 하신 이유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 와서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렇다고 성소에 아무렇게나 나와서는 안됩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방법은 조심히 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로 하여금 해막에서 풀타임으로 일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사람들이 성소로 나올 때 혹여 조심하지 않아 재앙을 받을까 걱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레위기의 전문 지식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의 도움을 잘 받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제사는 누구든지 드릴 수 있지만 동시에 조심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첫 번째 유월절은 급하게 두 번째 유월절은 규례대로 지킵니다. 1년 전 급하게 지킨 애굽에서의 첫 번째 유월절은 제사장 나라가 출발한 날입니다. 이후 출애급한 지 1년 만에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으로 준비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의 광야에서 두 번째 6월절을 규례대로 지킵니다. 세 번째 포인트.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스라엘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의 산 언약이 체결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 두려워 떨었습니다. 1년 만에 이들은 놀랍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면 행진을 시작하고 구름이 머물면 진을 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스라엘이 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서는 동행자들이 된 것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 아론 자손이 은나팔을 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신의 광야에서 6월절을 지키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나팔 두 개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두 개의 나팔을 아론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게 하십니다 제사장들이 은나팔을 불면 그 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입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1년 만에 제사장 나라 그룹 리더십이 세워집니다. 출애굽 전 과정과 신해산에서 머물렀던 1년은 모세 한 사람의 리더십으로 이스라엘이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신해산 1년을 통해 제사장 나라가 출범되고 새로운 리더 그룹이 형성됩니다. 첫째 제사장 그룹, 둘째 회막 공직자, 그룹인 레위인 8,580명, 셋째 열두지파의 대표로 인구조사와 예물을 드렸던 쥐간 그룹 12명, 넷째 장로 그룹 70명, 그리고 그 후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등이 이스라엘 리더로 섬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향기로운 제물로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본문 민수기 8장에서 10장 민수기 8장 여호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위인을 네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고속제의 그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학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내네 위인을 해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을 모으고, 내네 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네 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내네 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내위인을 네 속죄하고 내위인을 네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위인을 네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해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회중이 여와께서 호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 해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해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민수기 9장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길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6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열넷째날 해질 때에 신의 광야에서 6월절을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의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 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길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은 어찌함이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여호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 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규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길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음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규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을 때 항상 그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에는 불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지킴을 지켰더라 민수기 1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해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해중이 해망문 앞에 모여서 네 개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 개로 나아올 것이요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해중을 모을 때에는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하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럼 알미아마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며 이스라엘 자손이 신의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헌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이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듭해 게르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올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사때의 아들 술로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아디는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고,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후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문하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두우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사대의 아들 아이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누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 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하셨느니라. 호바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성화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하니 우리의 눈이 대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계가 그 삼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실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었더라. 괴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괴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오늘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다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